틈새들이 없어졌고 이 실리콘 부분들이 단단하게 이쪽을 잡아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베란다에서 우수관 덮개로 세탁기 물을 배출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통돌이 세탁기에서 배출된 물이 이쪽 방향으로 배출이 되고요. 드럼 세탁기에서 나온 물이 이쪽으로 배수가 됩니다. 부품 비 쓰리 연결구를 이용을 해서 먼저 연결을 해줬고요. 그 이후에 에이 원 연장 호스로 우수관 덮개의 덮개 쪽으로 배출을 했는데요. 잠시 편의를 위해서 요 분리시켜 볼게요. 잠시 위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덜렁덜렁하기 때문에 냄새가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어떻게 냄새나 바퀴벌레 등이 다시 침투되지 않도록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우선적으로 연장 호스를 빼내시고요. 연장 호스 끝을 조금 굵게 만들기 위해서 테이프를 미리 몇 번 감아줄게요. 어, 저 열 번 감았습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아직 좀 헐렁하죠? 이럴 경우에는 한 삼십 번 정도 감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두께를 두껍게 만들어주시는 거를 첫 번째 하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굵어지고 있죠? 어느 정도 굵기를 조절하신 다음에 일단 끼워보시고요. 그렇게 되면 위에서 보셨을 경우에도 이렇게 틈이 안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끼워 맞춘 이후에 틈새로 바퀴벌레는 냄새가 올라올 수 있거든요. 그때는 일반 고무 테이프를 사용하시기보다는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는 닥터호스 매직픽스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인장력이 있기 때문에 조금 늘어나고요. 대략 둘레 기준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되는 부분에서 잘라주시고요. 이형지를 벗겨내신 이후에 이 테이프의 소재가 실리콘이기 때문에 서로 실리콘끼리 맞붙어야 잘 붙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한쪽으로 이렇게 감아서 테이프와 테이프끼리 먼저 만나도록 해주시고, 그 이후에 이형지를 모두 벗겨내시고 그 다음 잘 돌려주시면 되십니다. 매직픽스에는 끈적임이 없지만 실리콘끼리 붙으면 융착이 되는 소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실리콘끼리 잘 부착해 주셔야 돼요. 네, 이렇게 감으시고 나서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이 매직픽스가 경화하는 데까지는 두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하루가 지나면은 단단하게 굳어서 일반 실리콘처럼 밀봉을 할 수 있게끔 도와줍니다. 자, 보시면은요, 아까 보였던 틈새들이 없어졌고 이 실리콘 부분들이 단단하게 이쪽을 잡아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매직픽스를 활용하시면 냄새나 바퀴벌레들이 틈새로 들어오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매직픽스로 밀봉을 하신 이후에는 다시 연장호스 끝부분에 연결구를 끼워주시면 완성됩니다.